네, 오늘 물가 피피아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산자 물가지수가 사실 어제 뭐 좀 중요하게 봐야 될 지표 중에 하나였는데요. 아무래도 씨피아이가 컨센서스를 일부 상회한 부분이 나왔기 때문에 뭐 사이클상 일부 선행하는 지표로 볼 수 있기 때문이죠. 피피아이의 반등 흐름이 아무래도 이번에도 지속된다면 디스인플레이션 기조를 좀 벗어나는 그런 상방 압력을 받을 수 있다. 뭐 시장에서 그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좀 중요하게 봐야 됐던 어제 지표 중에 하나였고, 뭐 다행스럽게 전월 대비 영 퍼센트 변함 없음으로 나왔습니다. 시장 컨센 예측치가 영 점 일이었는데 이를 하회했고, 와이와이 보시더라도 일 점 팔입니다. 컨센 일 점 육에 비해서는 뭐 상회하긴 했지만 전반적인 큰 흐름에서는 아직 뭐 헤드라인 PPI 자체는 잘 디스인플레이션 추이가 진행 중이다. 뭐 이렇게 봐야 되고요. 특별히 이제 오른쪽 차트 보시게 되면 파란색이 헤드라인 PPI 흐름인데 지금 뭐 저점을 찍고 반등하는 흐름이 나오지만 지금 레벨 자체가 이천십육 년도에서 십구 년도 범위의 하단 수준까지 떨어진 상황입니다. 뭐 이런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구월 물가에 대한 우려가 그 리스크가 빠르게 확대되기는 좀 어렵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뭐 구월달 씨피아이는 피피아이까지 뭐 종합해서 살펴보면 디스인플레이션 기조를 벗어날 정도로 심각한 물가 우려 수준은 아니다. 뭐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서 씨피아이 흐름에서 어느 정도 물가 우려에 대한 목소리도 있었긴 하지만 중요한 것은 제가 일시적인 그런 변동 구간으로 볼 수 있다. 뭐 충분히 말씀을 드렸고, 피피아이까지 확인해 본 결과 지금까지 잘 진행되고 있는 물가의 디스인플레이션 기조를 이탈할 정도로 그렇게 심각한 물가 수준은 아닌 것으로 뭐 확인이 되었습니다. 어느 정도 이 PPI 흐름은 좀 변동성이 심합니다. 특히 이번 팬데믹 이후에 공급망 불안으로 생긴 이 인플레이션 시대를 맞이하면서 이 하얀색 차트 보시게 되면 물론 씨피아이든 피씨이든 모든 변동성을 갖고 있지만 이 피피아이의 변동성이 매우 극대화됐거든요. 씨피아이, 피씨이가 올라가는 것보다 더 올라갔고 떨어지는 것보다 더 떨어졌습니다. 이런 큰 폭의 변동성을 보이는 지수라는 거 좀 기억을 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따라서 무조건 헤드라인 피피아이가 저점을 찍고 이렇게 반등하고 있는 추세가 나온다고 해서 뭐 씨피아이에 선행하는 지수로 해석이 되기 때문에 씨피아이도 재차 반등할 것이다, 이렇게만 해석할 수는 없다. 제가 줄곧 강조드리고 있죠. 더욱이 이제 씨피아이에서 문제가 되었던 부분은 이 상품단에서의 물가가 오랫동안 마이너스 권역을 벗어나 플러스로 상승 전환됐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이제 피피아이에서는 재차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 하락하는 것으로 나왔고, 뭐 역시나 식료품 가격에 있어서는 가격 상승분이 나왔지만 이게 씨피아이든 피피아이든 동일하게 나왔죠.
에너지도 마이너스 이 점 칠 퍼센트로 하락을 했고, 구체적인 항목별 세부 변화에 있어서는 씨피아이와 뭐 흐름을 비슷하게 유지했고요. 전반적으로 상품 물가는 계속 마이너스를 유지했다라는 부분이 조금 씨피아이와의 차이점으로 나타나고, 더불어서 변동성이 큰 식료품이라든지 에너지 물가 뭐 이런 부분을 제외해놓고 근원 PPI 보게 되면 엠오엠은 영 점 일, 와이와이는 삼 점 이 퍼센트로 뭐 각각 직전달 대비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씩 하락을 했습니다. 오른쪽 차트 보시더라도 검은색이 이제 코어 PPI 흐름인데요. 이십이 년 삼월달 칠 점 일을 기록했던 게 뭐 직전 고점입니다. 그리고 계속 떨어지고 지금 뭐 여전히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다. 뭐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고요. 따라서 며칠 전에 나왔던 씨피아이가 컨센서스를 상회해서 나왔던 물가 상승에 대한 충격이 어느 정도 피피아이가 나오면서 희석됐고, 뭐 씨피아이도 일시적인 반등 구간으로 뭐 해석을 하는데 조금 더 힘을 받는 그런 내용이 뒷받침됐다. 뭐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어제는 시월달 미시건 소비심리지수가 함께 나왔습니다. 뭐 미시건 소비심리지수는 한 달에 두 번 발표되는데 어제 나온 게 예비치고요. 그리고 월 말에 확정치가 나옵니다. 오늘 나온 게 시월 예비치 보시면 되고, 시월 소비심리지수가 육십팔 점 구로 뭐 직전달 대비 하락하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컨센이 칠십 점 구였으니까 이를 하회했죠. 이 개월 연속 상승세를 보이고 이번 달 하락세로 전환이 된 것이고요. 그럼에도 지금 위치 보시면 전저점이라고 볼 수 있는 이십이 년 유월달 기록한 부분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올라온 그런 레벨입니다만, 여전히 지금 위치 자체가 과거 경기 침체 구간과 비교를 해보면 리세션 진입 초입 구간의 레벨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뭐 저점을 높이면서 계속 반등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현저히 떨어져 있는 소비 심리 지수의 흐름을 놓고 봤을 때 우리가 해석을 하는 데 있어서 좀 주의할 부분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소비 심리 지수가 이제 잘못 해석하는 분들의 대표적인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경기 침체는 심리 지수가 고점에서 하락하는 구간에 나타난다. 이 얘기를 많이 하시죠. 그러니까 지금은 떨어진 게 아니고 떨어져서 올라오고 있는 추세니까 과거 양상과는 조금 다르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건데, 이런 사례가 모든 경기 침체 리세션 구간에 공통적으로 해당되는 건 아닙니다. 아이티 버블 공공 년도 사례 보시게 되면 이때는 소비심리 자체가 그렇게 꺾이는 흐름이 나오지도 않았어요. 오히려 증시가 붕괴된 시점에서도 소비심리는 상당히 높은 수준을 유지했던 사례가 아이티 버블 때고요. 그리고 공팔 년도 사례를 보시더라도 소비심리는 선행해서 먼저 떨어졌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오히려 증시가 붕괴되기 직전에 소비심리가 이렇게 되살아나는 모습도 이렇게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따라서 당시 분위기를 보면 이때 반등하는 소비 심리를 보고 지금처럼 바닥을 회복했다라는 분석의 증권사 레포트가 상당히 많았었거든요. 이런 부분 단조롭게 접근하는 것은 상당히 좀 위험하다라는 부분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죠. 지금 보시게 되면 공팔 년도의 저점이라고 볼 수 있는 소비 심리 레벨이 육십 부분입니다. 지금 시월달 소비 심리 지수가 육십팔 점 구잖아요.
그러니까 공팔 년도 금융위기 이후에 증시가 붕괴됐던 그 레벨의 수준과 별 차이가 없는 레벨이라는 뜻입니다. 오히려 이런 부분에서 급격한 소비 둔화에 따른 시장 충격을 걱정하는 게 더 현실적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더욱이 이십이 년 유월달 사상 최저치까지 떨어졌던 소비 심리를 어떻게 해석하면 좋을까? 제가 예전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주가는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는 가운데 소비 심리는 왜 이렇게 낮아졌냐? 팬데믹이라든지 공팔 년 금융위기보다 저점이 더 낮습니다. 그런데 이 구간을 보시게 되면 실질 지디피 성장률은 성장세가 나왔고 실업률도 코로나 회복 기간이었기 때문에 역대급으로 낮았던 구간이잖아요. 그런데 왜 소비 심리는 이렇게 떨어졌냐? 간단하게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실질 개인 소득으로 보게 되면 이십이 년 일 분기 이후 장기 평균을 밑도는 것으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소비 심리와 실질 개인 소득 증가 간의 이런 차트 흐름을 놓고 봤을 때 이십일 년에는 고용이 모두 증가했음에도 가계의 생활비 또한 함께 오른 것이죠. 따라서 소비자 물가가 급격하게 오르다 보니까 소득 증가가 잠식이 돼버리는 겁니다. 이런 실질 소득 증가율이 이십이 년 일 분기 이후 장기 평균을 밑도는 상황이 벌어지다 보니까 이십이 년 마지막 삼 분기 들어서면서부터는 실질소득 증가율이 마이너스를 기록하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디피 성장률은 평년 수준으로 견고한 수준이 나오지만 소비 심리는 계속 낮게 유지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여기서 나오는 것입니다. 따라서 소비 심리를 해석하는 데 있어서 대표적으로 많이 실수하는 부분들이 심리지수가 고점에서 꺾이면서 경기 침체에 들어간다는 비유 하나만 놓고 이렇게 단조롭게 해석할 수는 없다는 것이죠. 지금 떨어져 있는 소비 심리 레벨 자체가 사십 년 만에 처음 찾아온 인플레이션을 반영해서 놓고 보면 충분히 해석이 가능하다. 오히려 지금 물가가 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육십팔 점 구를 기록했다라는 절대 레벨을 기억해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있고, 공팔 년도 금융위기 이후 증시 붕괴됐던 소비심리지수가 육십 부분이었다라는 거, 지금과 불과 얼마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더불어서 대표적인 소비심리가 컨퍼런스 보드도 있고 미시간대도 있죠. 이 두 개의 소비심리 흐름이 결국 엔에프아이비의 소기업 낙관지수와 높은 상관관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컨퍼런스 보드 같은 경우에는 매우 상관관계가 높고, 어, 미시간대도 마찬가지로 지금 뭐 변동성을 보이지만 흐름 자체를 같이 하고 있죠. 뭐 따라서 전반적으로 두 소비심리 모두가 소기업 낙관지수와 높은 상관관계를 보인다. 뭐 이렇게 봐야 되고, 뭐 이런 흐름을 종합해서 보면 뭐 최근 소기업 낙관지수를 제가 정리를 아직 못해서 따로 영상으로 만들진 않았지만 뭐 조만간 올려드리긴 할 겁니다. 어찌됐든 컨퍼런스 보드가 됐던 미시간 대학이 됐던 소비심리 지수는 급격하게 둔화 위축되는 방향으로 흘러갈 것이다라고 뭐 단기적으로는 충분히 전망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지수를 놓고 제가 백을 기점으로 decoupling이 발생했던 사례는 경기 침체 직전이다, 뭐 많이 강조를 하고 있었죠. 지금도 그런 현상이 나타났고, 컨퍼런스 보드 소비 신뢰지수가 이제 백 이하로 뭐 떨어지는 흐름이 물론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 네, 그리고 미시건대의 기대 인플레이션도 한번 살펴보면 일 년 기대 인플레이션은 이 점 구로 뭐 구월 달에 비해서 좀 높아졌고요.
오 년 장기 기대 인플레이션이 중요하죠. 삼 점 일에서 삼 퍼센트로 더 낮아졌습니다. 뭐 지금의 레벨 자체가 사실 팬데믹 발생 전 이 년 동안의 범위 그 안에 들어선 것이죠. 뭐 지난달 대비 조금 높아지긴 했음에도 여전히 팬데믹 발생 전 이 년 평균 범위 내에 있다는 게 중요한 의미가 되고요. 오 년 기대 인플레이션 삼 퍼센트대로 뭐 그렇게 급격한 변화를 보이진 않았지만 인플레이션 이후 레벨에 어느 정도 그 범위 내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기대 인플레이션은 뉴욕 연은이 발표하는 데이터도 있습니다. 뭐 일 년 지금 삼 퍼센트대 잘 잡혀나가고 있고요. 삼 년도 이 점 오사, 뭐 큰 의미 있는 변화가 없죠. 장기 기대 인플레이션 오 년도 마찬가지로 최근치가 이 점 칠구로 잘 뭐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에는 이 기대 인플레이션을 살펴볼 때 오 년 비이아이와 십 년 비이아이 흐름 보시면 되는데 시월 십일일자 오 년 비이아이 흐름 보시게 되면 이 점 이오 퍼센트로 나왔어요. 지금 물가에 대한 얘기가 많이 뭐 확산되고 있지만 그렇게 생각보다 많이 오른 모습이 아니죠. 십 년을 보시더라도 뭐 차트 보시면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뭐 씨피아이가 반등하면서 빠르게 오른 모습이 있지만 아직도 전고점 수준까지 오르지 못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뭐 물론 이 비이아이 흐름이 백 퍼센트 인플레이션을 반영한 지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그럼에도 현재 나오는 데이터들 중에 가장 물가 추이를 민감하게 들여다보는 그런 데이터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향후 인플레이션이 강하게 올 거라고 생각이 되면 팁스의 매수세가 강세를 띠겠죠. 그러면 금리가 떨어질 테고 이에 비이아이가 상승하는 흐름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지금 가파르게 오른 흐름, 뭐 어느 정도 변동성으로 볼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아직은 우려할 만한 그런 차트의 모습은 아니다. 뭐 이렇게 봐야 되고, 우리가 여러 가지 뭐 물가 걱정을 많이 하지만 제가 예전부터 많이 말씀드리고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물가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씨피아이든 피피아이든 피씨이든 많이 들여다보긴 하지만 이거 하나만 보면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금리 인하 사이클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 씨피아이가 컨센서스를 상회하면서 상방 압력에 대한 리스크가 뭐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장기 기대 인플레이션 십 년 비이아이가 이 점 삼삼 퍼센트죠. 지금 시월 십일일 이 점 삼삼 퍼센트인데 이 정도 수준이라는 점의 레벨을 좀 기억하셔야 돼요. 결국에는 최근까지 씨피아이, 피피아이 흐름을 놓고 보면 물가가 재차 자극되는 악순환을 반영한다라고 볼 만한 레벨은 아니다. 이렇게 봐야겠죠. 이렇게 볼 수 있는 이유가 과거 사례 어디든 보시더라도 물가가 오르기 전에 십 년 비이아이가 먼저 선행해서 움직이는 패턴이 매번 반복이 됐습니다. 실제 코로나 직전을 확대해 보더라도 빨간색이 씨피아이의 흐름이고요. 초록색은 기준금리입니다. 파란색은 십 년 비이아이 흐름인데요. 이 빨간색, 물가가 잘 떨어지고 있는 와중에서도 이 파란색 십 년 비이아이는 반등하는 흐름이 나오죠. 이 차트를 해석을 해보면 이렇습니다. 기준금리가 떨어지고 물가도 잡혀나가는데 십 년 비이아이만 반등을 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건데, 결국 십 년 비이아이 같은 경우는 과거 물가 상승기에 먼저 고개를 드는 그런 선행적인 움직임을 보인다.
비단 코로나 때만 그런 게 아니고 공팔 년도 아이티 버블 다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이때 보시더라도 이 빨간색 씨피아이는 잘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파란색 십 년 비아이는 먼저 반등하는 흐름이 나왔다. 이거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직 이게 이 점 삼삼 퍼센트 수준이라는 것은 그렇게 딱히 우려할 만한 물가 리스크가 확대되는 그런 상황은 아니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국채 투자자들의 집단지성이 모여서 물가에 대한 가격 pricing이 지금 이 점 삼삼이다. 뭐 이 정도 레벨로 이해를 하시면 뭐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제 십 년 팁스 금리를 합산해서 계산을 해보면 명목 금리가 계산이 되겠죠. 실질금리 플러스 기대인플레이션은 명목금리로 지금 현재 십 년물이 사 점 공칠, 계산을 해보면 사 점 공구 뭐 비슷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뭐 사실 십 년 실질금리를 어느 정도 중립금리로 볼 수 있는 실질적인 지표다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뭐 저도 개인적으로 이런 부분에 동의를 하고, 월러이사 또한 중립금리를 내포한다라고 발언까지 했으니까, 이런 부분에서 지금 십 년 실질금리가 일 점 칠육 퍼센트입니다. 중립금리가 높아졌다라고 얘기하기에는 채권시장의 흐름이 전혀 좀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죠. 따라서 이제 통화정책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실제 가격으로 pricing을 매기고 있는 그런 채권시장의 참여자들의 의사결정의 총합이 중립금리가 일 점 칠육이라는 뜻이죠. 뭐 여기저기 중립금리가 상향 조정됐다라는 얘기들이 많다고 하더라도 글쎄요, 실제 데이터상으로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결국 계산해보면 지금 십 년물이 사 점 공구 퍼센트로 명목금리의 계산이 나오고, 채권 투자에 있어서는 사실 물가에 대한 이해와 분석이 매우 중요합니다. 금리 레벨 자체를 결정하는 게 장기적인 흐름에 있어서는 물가가 가장 큰 요인으로 작용하기 때문이고요. 사실 그 큰 레벨 가운데 어느 정도 변동성을 보이는 것은 실질 금리가 주도를 합니다. 실질 금리 안에서도 텀 프리미엄이 가장 큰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요. 따라서 이제 뭐 심리에 따라서 투심에 따라서 이렇게 많이 흔들리는 모습이 나오죠. 그런 부분이 이런 텀 프리미엄 실질 금리의 흐름이다. 이런 부분은 사실 단기 등락 변동성에 큰 영향을 미친다. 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대 인플레이션 쭉 설명을 드렸지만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죠. 근데 과거 지금 스태그플레이션 얘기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간혹 계시는데, 스태그플레이션이 나타났던 구간은 여-, 이때죠. 보시는 기대 인플레이션이 지금 수준이 아니고요. 팔 퍼센트 이렇게 근접할 정도로 높아져야 얘기가 나옵니다. 더불어서 이때와 지금은 구조적으로 다른 몇 가지가 있는데, 인구가 크게 늘어나고 있던 그런 성장기고 지금은 인구가 자연소멸되고 있는 그런 구간이라는 것이죠. 더불어 더 큰 것은 스태그플레이션, 제가 예전에도 말씀을 많이 드렸지만 사실 칠십일 년도에 있었던 닉슨 쇼크 근본이제부터 얘기를 시작해야 맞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지금 달러 인덱스가 백사인가요? 백삼인가요? 그 정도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데 스태그플레이션을 얘기한다는 것 자체는 뭐 앞뒤가 조금 안 맞는다 봐야 되고요. 더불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최근 들어 셰일 혁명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중동에서의 그렇게 관심도가 떨어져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네, 오늘 뭐 전반적으로 PPI 물가부터 어제 나왔던 미시건대 데이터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뭐 물가에 대해서 중요하게 살펴봐야 되는 내용이긴 하지만 뭐 여전히 크게 우려될 정도로 뭐 디스인플레이션 추세를 이탈한 그런 모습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긴 좀 어려웠고요. 네, 그리고 최근 나온 기대인플레이션까지 전반적으로 다 한번 짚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